내가 사람과 진승을 지하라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악한 도시에 하는 것과 악한 악인들을 아울러 진단할 것이다. 내가 사람을 땅에서 멸전했다. 나로 와 있다. 내가 이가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의 손을 멸서 남아 있는 을들 그곳에서 멸전한다. 그 말이란 이름 과이그 제사장들을 멸전한다. 또 집중해서 하늘의 목별에게 경계하는 자들과 경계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르쳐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대관하며 따르지 아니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요나 멸절하리주 여호와 앞에서 장단을 지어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자들을 구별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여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관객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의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한다. 그날의그 어, 날에 어분에서는 부르주는 소리가 제2 구역에서는 우는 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눈어지는 소리가 일어납니다. 막대수 주민들아 너희는 술 피울다. 가나안 백성이 다 폐망하고 돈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습니다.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부르는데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라 하는 자들을 눈물로 두고 찾아올 하느니 그들의 제물이고요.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다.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갖거나 그 포도들을 마시지못니다여호와의큰 날이 가깝다. 가깝고도 빠르고가, 여호와의 날에 손리도 차. 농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웃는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활란과 기풍의 날이요, 황폐와 폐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계하며 경고하며, 다거 아, 건고한 성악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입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분난을 내려 외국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나 여호와 앞에, 그들이 나 여호와 앞 범죄하였습니다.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클 같이 되며 그들의 삶은 진통 같이 됩니다. 그들의 음갖분이 여호와의 분노에 날고 니다 능히 그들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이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삼켜지니위 이는 여호와가 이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하옵 소. 2장 1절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더같이 지나가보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하여지 여호와의 그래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감소를 구하라 너희가 없이 여호와의 분노의 낙에 숨김을 얻고 있 가사는 절임을 당하며 아스글루는 폐허가 된다 아스로스는 대낮에 쫓겨나며 백로는 뽑힌나 성쯤이 그레 족속에게 화 있을 진정 불레새 사람의 땅 가나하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지나니 내가 널, 너를 열하여 주민이 없게 하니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운박과 양떼의 무리가 거기 있을 것이며 그 지점은 이래 초제 남사에게 돌아가니라. 그들이 거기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블로의 지풀에 누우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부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누리킬것이니다 내가 모합의 비방과 암몬 자손의 도롱하는 말을 들었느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그들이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도만하여 져줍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합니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느니 모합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 부모라 같으며 칠대가 나며 소돔 두덩이가 되어 영원히 탕폐하느니 내 백성의 남자가 그들을 노력하며 아형 백성이 그것을 기억로 얻을 것이다 교수 네, 네, 네. 그들이 런을 하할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도만하여 갔습니다. 여호와가 그들을 두렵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그 세상의 모든 신을 소약하게 합니다. 이방의 모든 해변사람들이각각 자기 처소에서 너와께 경배하리라 구수사람들아, 그 너희로 내 칸의 죽임을 당하리라 너와가 북쪽을 향하여 소을 펴서 아스루를 멸하며 이묘를함께하게 하여 사막같이 내마르게 하니 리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깨로 누울 것이며 강화와 무슨 도치가 그기둥 꼭대기에 리고 그들이 창에서, 그것들이 창에서 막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이는 깊은 성이라 영영 슬퍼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이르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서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불짐승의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다 상자님은 저폐하고 더러운 것 포악한 그 성을 이다있을 중저 그가 명령을 아니하며 고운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구나 그 가운데의 방백혈은 무릎 있는 사자여 그의 재판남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둔 것이 없는 전역이요 그의 선지자들은 범소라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두고 돌봄을 범하여 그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여호와께서는 의로의사 불의를 하지 아니하시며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다는 수치를 알지 못합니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 버렸으므로 그들의 마음 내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죽음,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너희는 나를 경애하고 도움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를 하였지만 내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한다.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거랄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여러 왕국을 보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삼켜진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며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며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고 내가 흑흔자의 땅이 부수 강판 건너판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 내게 바친 지라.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자꾸만 하여 자라하는 자를 제거하며내가 나의 성탄에서 자신을 부만하지 않게 하려고 하시라. 내가 공부하고 가난한 백성을 너희 가운데 남겨두니 그들이 여호와의 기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s u 의 e 자가 없습니다. 시 s r a 라 l p e o p 이 e get to i s r 지 e 다 예루살렘에 따라 e 신으로 r u 하며즐거워 y e r 다 여호와가 내 형벌을 제거하였고 내 원수를 쫓, 쫓, 쫓아 a l e m Yerusalem, y 가 r u s a l e m Yerusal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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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주원하되 손을 누렇게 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비구실 전능자이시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기쁘며 기뻐하시리라. 내가 절로 말미암아 분한을 으, 분, 내가 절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 그들은 내게 속한다. 그들에게 지어진 짐이 치우기 힘니다 그때 내가 너를 기록해야 한다. 다 보라. 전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보이며온 세상에서 수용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 너를 끌고 그때 너를 모은 자. 내가 내 목전에서 너희의 로이너에게 천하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영호의말니다 네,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니다 17절 같이 읽어요 양사님도 같이 암송하세요 17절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전능자이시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